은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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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가은,
충신.
누구 아이디어야? 누구 아이디어야 이렇게 하는?
은가은, 은가은, 은가은. 아니, 아니.
자기의 팬이라서가 아니라 진짜 제일 잘했어.
제일 예쁘고 제일 잘해. 진짜 팬이 아니라 진짜로.
아니 그 뭐야? 마이크가 작지 않았어?
어, 음량이 안 좋았어요.
근데 방송이 나갈 때는 어떻게 하려는지 모르지.
정 안 들렸어.
와, 이쁘다. 인형이다, 인형.
아 윤장지구대. 아 지훈이 갔어요?
갔어요.
언제 갔대?
네. 빨리 회식하러 가야죠, 언니.
아 영상통화? 아 팬미팅 때. 아 죄송해요. 아 그 아니 얼굴 너무 끊겨가지고 나 막 이러고 나오고 있던데?
일어났어요.
그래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실물빈. 실물이고 뭐 너무 이뻐요.
아니 나 아까 너무 너무 쪽팔려가지고.
아, 괜찮아. 너무 웃기는 거야. 너무 재밌던데?
나 진짜 진심 쪽팔려서 나 진짜 얼굴 빨개졌잖아.
코믹하고 재밌어.
아, 너무 재밌어.
언제 와서 얘기 좀
얘, 예능캐, 예능캐.
다음에 봬요.
안녕하세요. 은가은, 은가은.
감사합니다.
아, 넘어진 거야?
발바닥이 아파가지고 구두 신었어. 왜, 왜 이렇게 멀리 있는 거야, 근데?
알게요, 지나가죠.
지나가서 저기서 하기로 했는데 여기 있는 걸 보니.
아, 한 번 지나갔어요.
갔다 오셨잖아.
그럼 일로 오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이제 모이세요. 자, 이제 모이세요, 이제 모이세요.
저희 회식 넘어가야 돼가지고 기다리고 계셔서 사진 찍고 이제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 예.
네, 오늘 지금 넘어가야 되니까 또 저희 네, 다 캐디님하고 다 기다리고
아, 예. 아, 여덟 장. 아, 맞다.
초등학교 입학했어.
찍고 저희 이제 넘어가야 되니까
키 차이 엄청 많이 나네. 좋겠다. 안기, 폭 안기겠다.
멀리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이거 하나 드릴까요?
많이 신청하세요.
나 저거 안 갖고 왔어.
왜냐면 이번에 투표해가지고 많이 이제
감사합니다.
저 카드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이름을, 이- 아, 사랑해요 적어줄 건데, 이름을, 이름.
그 맞죠? 그 닉네임.
마음은 초딩.
아, 마음이 초등인가? 아, 맞다.
가셔야 된답니다. 마무리.
빨리 서세요, 빨리 서세요. 아, 그만, 그만.
이거 누구 거지? 이거 누구 거지?
이쪽, 이쪽, 이쪽.
아니 아까 봉분봉 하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봉분봉 봉분봉 너무 좋아 막 얼굴 빨개져가지고 막, 막 어쩐지 모르겠어.
아,
뒤로 우리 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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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다 됐어? 앞에 앉아 앞에 앉아 앞에 앉아 아유 무릎이야 아유
앉아. 아우, 앉아, 앉아, 앉아. 됐어?
하나 둘
아, 잠깐만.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기 맛있게 먹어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네, 가세요.
어, 어, 좀 음향은 좀 작았지만 그래도 노래는 너무 잘 들었어요.
그러니까 노래 잘 노래 잘 나올 거야. 조심히 가고.
어.
가은이 가야 된대요.
다음에 봬요.
안녕. 저뭐 놔두고 갔어.
오늘 수고 많았어요.
월요일 뭔데? 안녕. 안녕.
예, 오늘 고생했어요. 본부장님도요.